오늘 소개할 자재는요, 자갈의 심층 분석입니다. 자갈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좀 사담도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요, 오늘 주제는 자갈 중에 백자갈이에요. 흰 자갈, 백자갈. 저희가 순수 이게 아마존이나 외국의 큰 사이트에는 스노우 화이트 자갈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었습니다. 그걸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거의 처음으로 갖고 오다시피 한 거죠. 백자갈은요, 순백자갈이에요. 저희가 보시면은 또 조금 더 자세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이 자갈이 요건데 순백이라 하얀 자갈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햇빛에 붙여주시면 이렇게 햇빛에 이거를 살 비추면은 요게 펄이 들어있어요. 펄이라는 게 유리같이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이트 자갈이, 아이고 올렸네요. 이 화이트 자갈이 저희한테 워낙 유명한 자갈이라서 저희가 처음 갖고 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야기거리가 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담일 수도 있는데요. 이 화이트 자갈을 제가 출시하면서 사실 저희가 자갈을 자갈하면 토목코리아라고 이렇게 나올 정도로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냥 저는 자갈 연구를 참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거 빼고 저희가 가장 유명한 게 레드 자갈하고 강자갈이지요. 강자갈, 레드 자갈은 어디서 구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밖에 없고, 이 백자갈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처음에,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일부분 또 보편화돼서 좋습니다. 구할 때도 많고. 그리고 자갈을요, 쇼핑몰로 처음 저희가 시도를 한 거예요. 10kg? 10kg면 제법 크잖아요. 그래도 10kg에 화이트 자갈 같은 경우는 3,900원인가 뭐 이런데, 10kg에 3,000 얼마짜리가 존재합니까? 제품이? 우리나라 마사사도 그거보다 비쌀 거예요. 이거를 쇼핑몰로 처음으로 제가 도전을 해본 거예요. 납품 도전을 해본 거예요. 처음에는 막 미쳤단 얘기도 들었죠, 진짜로. 어떻게 뭐 쇼핑몰로 자갈을 하냐. 근데 사실은요, 해외에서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계속 존재했던 겁니다. 근데 거기는 파운드로 해서 8kg 이상을 못 해요. 키로수가 좀 정해져 있어요. 그쪽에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키로수가 있어서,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한국에서 손쉽게 조금 자갈, 지금 자갈 어디 구하려고 해도 구할 데가 없잖아요. 제가 거기에 사실 한국에 와서 컴백한 지 한 4, 5년 되는데, 한국에 와서 좀 답답했던 것들이, 정말 이런 것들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데를 만들어야 되겠다 시작해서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근데 또 한참 지나고 나니까 이게 저희한테는 또 복병입니다. 어찌 보면.
저희가 개발하고 자재 개발해서 어느 정도 보편화되면 이제 우리는 머리가 좋잖아요. 막 또 금방 수입을 해옵니다. 똑같은 걸 갖다가 당연히 후발주자는 좀 싸게 팔아야 되겠죠. 그 개발하는 노하우나 개발하는 그 시간이 없었으니까. 저희야 뭐 맨땅에 가서 막 개발해 왔지만요. 천연자재 보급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대한민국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근데 사업적으로는 굉장히 힘듭니다, 회원님. 그래서 오늘은 요 백자갈 중에 이 순백자갈, 회원님, 요 자갈은요, 백자갈은 특히 저희 자갈은 그래요. 다른 데 자갈은 이렇게 순백이 아닙니다. 대신에 밖에서도 쓰고 안에서도 일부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그러게요, 장점이려나요? 그것도 어차피 탈색이 와요. 이끼가 끼고. 저희 백색은요, 온리 실내용이에요. 요거를 실내에다가 사용하고 싶으면 물이 잘 빠지는 곳 있잖아요. 배수가 정말 잘 되는 곳은 사용하셔도 어느 정도 괜찮은데, 대부분의 저희 백이 너무 순백에다가 예쁩니다. 하얗기 때문에 돌이 하얗다는 거는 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내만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실내 위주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좀 특징이고, 요즘은 좀 어느 정도 많이 보급이 돼서, 대신에 저희가 밖에서 하얀 느낌을 주고 싶어요 할 때는 그레이 자갈을 쓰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펄이 들어있어도 너무 예쁩니다. 그레이 자갈 써보신 분은 지금까지 저희 욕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정말 예쁘고 담백해요, 색깔이. 그래서 그레이 자갈을 쓰시면 되고, 요 백자갈은 실내에서 쓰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자갈이었는데, 요 자갈 하면 따라오는 얘기들이 좀 제법 많아요. 저 개인적으로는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여담으로요. 저기 뭐죠? 그거 저 엊그제는 어떤 회장님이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지인이지요. 그러면서 토목코리아 네가 시장 다 버려놓은 것 같아. 그러길래 무슨 얘기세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야, 양평 파주 이쪽에 가면 5km에 하나씩 이거랑 비슷한 게 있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좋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저 위안하려고 한 거죠. 너무 빨리 시장이 급변하고 또 많은 회사들이 시작을 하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좋다고 했습니다. 이름도 저희 진짜 요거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 어디 화성이 어디에 토목코리아하고 코리아 토목이라는 회사도 있고요. 그건 저희 회사가 아니에요. 저희는 only 평택에만 있습니다. 지금 안중이라는 곳으로 조금 이동을 했는데 평택항이랑 10km 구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저희 자재는 거의 95% 수입 자재이기 때문에, 저는 해외에서 싸고 이쁜 자재를 개발해서 오잖아요. 수입 자재이기 때문에 여기 평택항이랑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평택항이랑 멀어지면 운송비가 너무 많이 발생이 돼서 저희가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평택항에 가까이 있으니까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희 토목코리아는.
뭐 지사를 내달라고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여력도 없을 뿐더러 그냥 저는 자재 개발하는 거에 집중하고 싶지 뭐 시장에 많이 유통하고 이런 거에 집중하고 싶은 생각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쁘고 좋은 자재 위주로만 하고 있고, 그래서 아까 그 말을 한 거예요. 양주, 파주 이쪽에 가면 뭐 진짜 2, 3km, 3, 5, 4, 5km에 하나씩 있답니다. 이런 거 파는 게서 천연자재 파는 게 너무 좋아요. 우리 회원님들도 저한테 자재를 배우시고 다른 데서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또 너무 보편화되면 그 자재 단종을 시켜요. 저는 해나갈 일이 자재를 개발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 오면 대부분의 다른 데 없는 자재를 위주로 많이 꾸려지지요. 그건 저의 숙명입니다. 어찌 보면. 제가 그렇게 해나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회원님 지금까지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꼭 부탁 하나, 정말 부탁을 드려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저희 회사에 오면 물건은 각자 실으셔야 돼요. 승용차 이런데. 대신에 실을 물건을 다 해놓으면 저희가 팔레트로 쭉쭉 실어드리죠. 1톤차가 갖고 오시면 지게차가 두세 대가 돌기 때문에 실어드리는데 자기 물건은 자기가 꼭 실어주셔야 됩니다. 여기 이게 안 되면 이 자재를 보급할 수가 없어요. 제가 1000번을 계산을 해봐도. 밖에 4, 5명 사람 쓰고 안에 이렇게 해서는, 그렇다고 하루에 저희가 슈퍼같이 몇천 명 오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에 와야 20, 30팀인데 이 팀을 쓰려고 뭐 밖에 4, 5명 돌리고 이래서는 운영이 될 수가 없어요. 자재 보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런 자재가 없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기는 한데, 너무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긴 한데, 그래 저희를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기도 한데요, 님. 저희가 더 성장하고 하려면 모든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감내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천상 생깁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여기 오시는 물건은 직접 실으셔야, 물론 저희가 도와드려요. 가끔씩 너무 안 될 때는 도와드리는데, 기본적으로 원칙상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실을 거는 각자 실으시고 가셔야 이게 보급이 가능하다는 뜻에서, 뭐 팔레트 단위로 몇십 팔레트씩 출고시켜주고 몇백 팔레트씩 나가고 이러는 건 너무 쉬운 일이지요. 근데 일반인이 와서 그게 됩니까? 나는 10개 필요하고 20개 필요하고 이런 일이 훨씬 많아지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회원님들이 꼭 감안을 해주시고 저희한테 불평을 해주시지 마시고요. 낱장으로 지금은 이제 자갈도 어디 있는 곳에서 많이 살 수 있는데 옛날에는 회원님 이런 거를 살 수 있는 데가 없었어요. 저희 같은 회사가 막 이렇게 해서 가능해진 겁니다. 대신에 요 소량으로는 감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소비자도 감내를 해야 되고 저희 판매자들도 감내를 해야 되고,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번거롭고 싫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 가져가시고 나면 꼭 안 좋은 게 남아요. 10%, 20%가. 그리고 천연자재는요, 100% 정품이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게 존재하면 뭐 대기업에서 다 했겠지요. 대기업에서 힘든 이유가 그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물건 할 때는 각자 취급한다는 거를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항상 어찌 보면 저도 최선을 다하니까 항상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님 사랑합니다.